안녕하세요. 저는 KAIST 기계공학과 공경철 교수입니다. 저는 기계공학 중에서도 제어 분야를 연구하고 있고 로봇 시스템, 특히 사람이 입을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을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2020년 KAIST 대표 10선에 선정된 연구는 완전마비 환자분들을 위한 웨어러블 로봇 워크온슈트 4에 대한 내용입니다. 각종 사고로 척추를 심하게 다쳐서 척수가 손상이 되면 하반신의 운동 기능과 감각을 잃어버립니다. 이러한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 줄기세포를 비롯한 수많은 기술들이 개발되어 왔지만 그 어떤 것도 실제로 장애인들을 일으켜 걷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로봇 기술입니다. 워크온슈트는 걷기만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앉고 서고 중심을 잡고 서서 물건을 쥐고 좁은 공간 사이를 지그재그 통과하고 울퉁불퉁한 험지 위를 걷고 계단을 오르내리고 옆경사면 위를 걷고 20도가 넘는 경사로를 오르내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앞을 보면서 계단을 내려오는 기술은 저희가 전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동작을 쉽게 수행하는 것이 가능해져서 지난 2020년 국제 사이보그 올림픽 사이배슬론에서 저희 팀이 당당하게 세계 랭킹 1위와 3위를 휩쓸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입증한 워크온슈트, 그 안에 어떤 기술들이 들어있을까요? 가장 큰 특징은 매우 정교한 밸런스입니다. 로봇의 균형이 착용자와 잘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지팡이에 너무 의존하게 되고 어깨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워크온슈트의 정교한 밸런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팡이를 짚지 않고도 한참 동안 가만히 서 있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 특징은 빠른 보행 속도입니다. 워크온슈트를 착용하면 하반신 마비 장애인이 시속 3.2km의 속도로 걸을 수 있게 되는데 현존하는 웨어러블 로봇 중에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장애가 없는 비장애인의 정상 보행 속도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워크온슈트는 착용자에게 최적화된 걸음걸이를 스스로 학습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르게 걷죠. 휴머노이드와는 다릅니다. 웨어러블 로봇은 사람을 다시 걷게 하는 로봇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적합한 게 아니면 안 됩니다.
워크온슈트는 반복 학습 알고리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착용자의 발이 너무 땅에 빨리 닿거나 너무 늦게 닿지 않도록 지면 충격 시점을 감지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발이 땅에 닿을 수 있도록 가장 최적화된 보행 궤적을 스스로 찾아냅니다. 사용자는 로봇을 입고 몇 번만 걸어보면 보행 궤적이 자신에게 맞춰서 변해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로봇이 사람의 걸음걸이를 배우고 빠르게 보행하기 위한 또 다른 중요한 기술은 바로 정밀하고 강인한 위치 제어 알고리즘입니다. 워크온슈트가 사용하는 외란 관측기 알고리즘은 큰 지면 반력에도 관절 움직임의 정밀도를 잃지 않게 하고 지면이 언제 땅에 닿았는지를 검출해 줍니다. 그리고 워크온슈트가 다른 웨어러블 로봇에 비해 크게 다른 점은 바로 발목이 제어된다는 점인데요. 이를 위해서 사람의 종아리 근육 구조를 본떠 만든 근육 모방 구동기가 땅을 박차며 나가는 동작을 구현해서 더 큰 추진력을 갖고 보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기술들이 녹아 있지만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구동기 기술입니다. 자동차의 성능은 엔진이 결정하는 것처럼 로봇의 성능은 모터와 같은 구동기가 결정합니다. 저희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장애인용 웨어러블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사이클로이드 기술이 적용된 초강력 박형 구동기 기술을 직접 설계하고 제작했습니다. 워크온슈트의 엉덩이와 무릎 관절에 적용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는 작은 부피로 높은 감속비를 낼 수 있지만 단 0.01mm의 오차에도 성능이 크게 달라지는 매우 민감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랜 노력 끝에 안정성과 내구성이 보장된 사이클로이드 감속기를 개발해서 저희 워크온슈트 4에 탑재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대회를 통해서 워크온슈트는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임을 증명했지만 저희 연구팀은 더 나은 로봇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팡이를 짚지 않도록 하는 기술, 손쉽게 자동으로 입고 벗는 기술 등입니다. 영화에서나 볼 것 같은 기술들을 실제로 저희 연구팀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가 자칫 잘못하면 누군가에게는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눈이 안 좋으면 안경을 쓰면 되듯 누구나 모두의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